동작의 의미가 <laughs> 있다, 없다. 하나, 둘,
있다!
G.RACE 들어오고 나서부터 만든 안무곡은 두 곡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웨이크라는 곡, Take It All이라는 이 빠른 두 곡을 안무했어요.
일 년에 하나씩 십자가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 이렇게 있습니다.
<laughs> 안무 보자.
안무 창작 프로, 안무 창작 프로.
안무 보자. 자막으로 띄워주세요.
날 위하시는 주님. 저는 아무래도 하나님의 세계가 제 인생의 주제곡 같은 느낌? 제가 삼 절 가사 제일 좋아하는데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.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좀 다를지라도 내가 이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구절인 것 같아요.
제이어스의 십자가 곡에 가장 애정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예수님이 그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많이 묵상하기도 하고 사무치게 슬픔이 느껴지기도 하고요.
최근에 안무했던 Take It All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모두 올려드린다는 그 동작과 가사 그 자체만으로 되게 묵상을 많이 했었던 곡이에요. 네.
찬양 가사를 이제 듣다가 떠오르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상상하게 되는, 또는 가사가 좋아서.
안무를 하려고 찾아보는 편이에요. 찾아 듣는 편.
음.
가사나 음악이 나의 스타일이면 그 곡을 고르는데 이제 그 곡을 묵상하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바꾸기도 해요.
저는 제 핸드폰에 찬양만 한 오천 곡 들어있거든요. 그거를 위시 리스트를 만들어놔요. 제 핸드폰 플레이리스트에. 내가 안무를 짜려고 할 때 그 순간에 마음이 와닿는 곡이 있어요.
민우 간사님 핸드폰에 노래가 오천 곡이 있기 때문에 안무곡을 여덟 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
도전 오천 곡!
<laughs>
안무를 만드는 과정은 곡 선정, 그리고 그 곡을 음악을 틀지 않아서 머릿속으로 재생이 될 만큼의 많이 듣는 거, 그리고 그 곡을 묵상, 뭐 가사라든지 또 그 가사에서 주시는 말씀, 네, 평소의 삶의 묵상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동작을 구성을 해요. 그리고 저는 수정, 수정, 수정.
안무곡을 듣는 과정을 먼저 좀 가져요. 노래만 계속 반복해서 들어요. 그 노래를 들으면서 들었던 마음이나 말씀 같은 것을 이제 적어요. 적은 다음에 동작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이 가기 전에 전주, 일 절, 이 절, 후렴, 간주 이런 식으로 쭉 적은 다음에 그 전에 했던 묵상과 말씀이 어느 부분에 들어가야 되는지 정리를 다시 해요. 이 말씀은 이 부분에, 이 묵상은 이 부분에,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몸으로 움직이면서 그 묵상과 말씀을 동작으로 바꾸는 과정을 가져요. 이렇게 움직여보고 찍고 보고 이것을 좀 반복하면서 어, 안무를 만드는 좀 편이에요.
과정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부분은 가사하고 말씀 묵상 이 부분인데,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스스로 찬양을 부르고 이제 기도를 하면서 떠오르게 되는 말씀들, 그리고 이제 고백하게 되는 내 삶의 고백들, 그런 걸 가지고 또 묵상을 하죠.
어떤 마음으로 이 곡을 짜야 되는지 먼저 기도를 하고요. 이 가사와 내 삶이 어떻게 일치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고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물어보는 편이에요.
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힘으로 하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를 하는 것 같아요. 내 힘으로, 내 의지로, 내 욕심대로 하다가 엎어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중심이 꼭 하나님, 음, 하나님의 힘으로, 하나님의 오른팔을 내가 붙들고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항상 기도를 하는 편이에요.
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만큼만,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저의 것이 들어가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놓치지 않고 표현될 수 있도록 그거를 기도하고 있어요.
자, 동작의 의미가 <laughs> 있다, 없다. 하나, 둘, 있다.
있다!
웬만하면 전주부터 끝나는 그 모든 동작 하나하나, 손 뻗는 하나하나에도 의미가 다 들어갈 수 있게 자신의 묵상이나 말씀이나 어떤 것이든지.
대형이나 뭐 의상이나 이런 이동 같은 것도 최대한 의미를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.
손끝 하나까지도 의미가 있는 분이세요.
Take It All 안무에 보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 손을 뻗는 것 같은 동작이 있어요. 근데 이건 사실 손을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 모두 다 올려드린다는 뜻이거든요. Take It All 전주에는 베드로에 관한 말씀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간주에는 바디매오에 대한 말씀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모든 부분에는 의미가 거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날 위하시는 주님 할 때 그 전주에서 일 절 부분까지가 하나님의 창조를 표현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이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는 것을 표현을 했고, 가운데 두 사람은 흙에서 점점 빚어지는 그런 모습을 표현을 한 거죠.
더 많은 의미를 알고 싶다면 블로그로.
곡마다 안무 묵상이 이렇게 표로 정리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레이스.
첨부 파일로 돼 있어요.
네.
그 안무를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거. 힘든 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곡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묵상이 잘 되라고, 다 저 잘 되라고 그런 테스트를 주시는 때가 있어요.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안무를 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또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진짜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시는 그런 때가 있어요. 네. 솔직히 좀 힘들어요. 네. 근데 또 지나고 보면은 너무 감사하고.
정말 감사하게도 피치 못하게 깊게 하나하나 성경의 의미를 따져가며 묵상해야 할 때가 있어요. 그 과정 속에서 진짜 내가 몰랐던 성경의 구절을 알게 되고 그냥 스쳐 지나갔던 말씀이 이제 내 삶에 들어오게 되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힘든 점을 꼽자면 창작을 해야 되는 거라서 진짜 생각이 나지 않을 때 저는 진짜 머리를 쥐어짜는 <laughs> 스타일이거든요. 막 그럴 때 조금 많이 힘들고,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막 밤까지 새벽 늦게까지 막 잠도 못 자고 안무를 짜는 경우가 많아요.
제일 좋은 거는 성경 말씀이 머릿속에 콕 박히는 거예요. 묵상을 하다 보면은 이게 정말 내 거가 돼요. 그 말씀이 내 거가 되고 그 묵상이 내 거가 되고. 힘든 점은요, 시간 할애하는 게, 아, 해야지 마음 먹, 먹었는데 그걸 실천하기까지가 진짜 어, 너무 수많은 유혹들이 너무 많고 다 똑같이 창작의 고뇌, 그쵸? 하나님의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거를 새삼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저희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 저희 안무 영상이나 뭐 스케치 영상, 그리고 또 다른 소개 영상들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도 어 많이 있으니까 보시면 이렇게 꼭 아래 글에 적어줄 거예요. 그럼 거기 링크 들어오셔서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해요.
안녕! 감사합니다.
찡끝.
God bless you.